사실과도 동떨어진 내용이 일본 정부 소식통을 인용해 계속 보도되고 있는 점에 대해 강한 유감을 표명하며 이 같은 행태가 한일 간의 우호적 관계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음을 우려하는 바입니다.
언론의 오보 중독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언론의 오보 난리였었죠.
네.
아, 한 줄을 그냥 뜨겁게 달궜죠.
네.
예, 구글 번역기 돌리는 통신사.
네, 아, 일단 그 얘기 앞서서 일단 어제 일부터 얘기를 해보면은요.
네. 제가 너무 흥분했죠?
네.
<laughs>
이제 그 한미일 삼, 삼국 그 정상회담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미국, 일본, 한국 이렇게 세 삼국이 정상회담을 했는데 여기서 무슨 얘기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뭐 관심이 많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일본 언론이 되게 잘못된 보도로 문제를 만들었고 오늘 아침에 청와대에서 어 그거에 대한 유감을 표명을 했고 미국에서도 미국 언론하고 어 백악관에서도 시, 지금 국제사회의 공조를 훼손하는 일이고 삼국의 신뢰에 금가는 행동이다라고 강경한 자세로 나오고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정확하게 뭘 오버했는지를 보면은 어, 아베가 정상회담에서 그런 얘기를 했대요. 우리나라가 팔백만 달러를 북한에 인도적으로 지원해주는 거 그게 좋은 어, 생각인 것 같다고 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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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트럼프가 호응을 했대요.
네. 음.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짧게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다, 다 좋다.
네.
어, 뭐, 그, 나쁘지 않다. 나쁘다고 얘기한 건 없는 거네, 결국엔.
네.
예.
완전 아- 안 된다고 얘기한 적 없대요. 그냥 그럴 수도 있겠다.
그렇죠. 예.
이러고 그냥 한마 짧게 하고 넘어갔대요. 그냥 다른 얘기로.
네. 네.
근데 그걸 일본 언론은 어, 화를 냈다고 보도를 한 거예요.
아, 트럼프가
네, 트럼프가 화를 내면서 그거를 반대했다.
빡쳤다.
네,
그분은 늘 표정이 화가 나 있잖아요.
그 화가 많은 사람이야. 얼굴 보면은
<laughs>
네,
얼굴이 좀 이렇게 화가 많이 난 상이고, 자체가.
그것만 보고.
네.
뭐 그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일부러 오보를 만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네.
그게 그렇게 오해할 수밖에 없는 거가 트럼프가 되게 좀 이상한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사람들이.
네. 전 세계적으로 또, 예, 그런 이미지가 있죠.
네. 네. <laughs> 그런데 그거 그걸 너무 이용한 것 같은 게 어, 트럼프가 그런 인도적인 차원에서 하는 행동에 대해서 반대하는 거를 그러니까 화를 내버리면은 사실 이게 정상회담이잖아요.
<laughs> 예. 네.
나라의 대표들이 와서 얘기를 하는 정상회담이라는 되게 공식적인 자리에서 화를 낸다는 거는 외교적으로 엄청난 행동이거든요, 사실.
네. 결례죠.
네.
결례죠.
엄청나게 결례이고 기존에 막 이 트럼프가 화를 내거나 막 했었던 거는 대부분 백악관에서 혼자 쇼, 쇼하는 식으로 기자들한테 화를 낸다거나 그 기자들이 찍고 있는 와중에 연설하는 도중에 화를 낸다든가 그런 식이었거든요.
그건, 예. 그렇죠. 예. 실제로 문재인 대통령을 만났을 때 살살 녹았잖아요. 진짜.
네, 그렇죠.
갑자기 이미지가 그냥 성격 좋은 이웃집 아저씨처럼 돼버리더라고, 트럼프도.
음.
네. 그 백악관 내부에서 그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팬클럽이 <laughs> 생겼을, 생겼다는 얘기도 들을 정도로, 네, 어, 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혼자 있을 때야 뭐 에스엔에스 상이나 혼자 있을 때야 이런저런 얘기 막 본인의 속, 솔직한 감정을 나타내면 안 되지만 그런 걸 나타내기 때문에 문제가 된 사람인데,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마치 상대방 정상을 무시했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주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표현을 하자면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편견을 이용한 거죠.
네.
그러니까 트럼프가 자주 화를 내는 사람이라는 편견을,
음. 그 트럼프는 저 정도 일을 하고도 남을 사람이다. 뭐 이런 식으로.
네, 네.
음.
그런기 때문에 이 트럼프에 대해서도 어, 깎아내리 버린 거고,
예, 트럼프 깎아내리는 건 깎아내리는 건데 결국 우리나라 문재인 대통령을 완전히 예.
네. 우리, 우리나라 문, 네, 그게 문제죠. 우리나라 문재인 대통령이 뭔가 굉장히 심기를 불편하게 하는 그런 거를 굳이 얘기한 것처럼 그렇게 이상한 그림을 만들어 버린 거잖아요.
예. 그리고 우리나라가 되게 약소국 같이 보이잖아.
네.
근데 역으로 사실이 지금 드러났으니까 보이는 거지만 저는 꼭 일본이 알아서 긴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네.
그러니까 뭔가 어, 쟤 화났나? <laughs> 약간 이렇게.
저희는 청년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잘 모를 수 있지만은 전통적이라고 할까?
네네.
원래 이런 정상회담에서 하는 내용 자체는 외부로 공개되질 않아요.
그렇죠.
음,
그러네요, 진짜.
네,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언론이 보호해주는 게 있어요.
음.
그런데 특종을 노리고 일부러 좀 과격하게 그걸 까발리는 경우는 있지만은 그게 좀 도를 넘어버린 거죠.
네.
네, 그래서 사실 그 금기 같은 건데 그거를 좀 너무 욕심을 내버려서 네, 그게 완전히 다 이상해져 버린 건데 사실 그런 그러니까 언론 자체가 뭔가 굉장히 문제가 있는 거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음. 선을 넘었다. 어. 예. 네.
그 우리나라도 지금 언론이 문제가 많아서 그거에 대해서 시위도 계속 하고 있고, 네, 그런 일본도 사실 별반 다르지 않거든요.
네.
그런 걸 사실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면은 같은 주에 어, 한국 언론에서도 똑같은 이제 오보 실수가 있었어요.
네네. 네.
네, 트럼프가 그 어, 트위터에다 쓴 내용은 처음 시작 단어가 가스고 그 뒤에가 이제 라인이긴 해요.
네. 네.
근데 그 가스라는 게 그 가스를 석유로 네, 네, 그런 단어적인 의미가 있고 라인이라는
그렇죠. 보통은, 예. 그 주유소도 가스 스테이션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 예, 예.
네, 그거를 사실 얘기를 한 거예요.
네.
트럼프는 가스 스테이션의 의미로 가스를 쓴 건데, 근데 그 가스 라인이라는 거를 어, 송유관으로 잘못 해석하는 거는 굉장히 <laughs> 이례적인 바보 같은 일이거든요, 되게.
네. 근데 그런 관들을 표현할 때 보통 파이프라고 하지 않아요?
네, 그렇죠.
예.
명시적으로 파이프라인이라고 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 파이프라인이라고 얘기하죠.
근데 네,
길게 그 까는 걸 파이프라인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네. 근데
머리.
<laughs>
머릿속에 우동 라인이 들었나 보죠.
뇌 대신?
그거를 무려 우리나라의 어, 전, 정통 언론이라고 주장하고 이십사 시간 방송을 하는, 뉴스만 방송하는 와이티엔이 저질렀단 말이죠.
그 와이티엔 연합 거기 통신사잖아요.
음,
네. 거기에서 모든 보도자료가 또 같이 이제 다른 언론사랑 공유가 되기 때문에 네, 그게 그대로 다 흘러들어간 거예요, 언론으로.
국가에서 지원도 겁나 받아. 네.
그래서 그대로 또 기사까지 나버린 상황이라.
아, 이 비응신들이 자신들 역량 키울 생각은 안 하고 맨날 control copy control V만 해서 그래.
네.
음.
<laughs> 기자 진짜 편하게 한대요, 요즘 보면은.
네. 그런 것 때문에 그 백악관에서도 이거에 대해서 당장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지 않으면 안 되냐, 이런 식으로 그 공식적으로 반론을 제기를 했고, 미국 언론도 동시다발적으로 한국 언론에 대해서 비아냥거리는 기사들을 쏟아냈어요.
네. 그럼요.
비단 자유한국당뿐만 아니라 언론까지 나서가지고 이렇게 쓰레기통에다 처박는 짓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통신사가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몰라, 진짜.
네. 이런 짓을 하는 게 시간적으로 따지면 우리가 먼저 하고 일본이 며칠 내에 또 한 거지만은 이게 무슨 전염병도 아니고.
네. <laughs> 좀비 바이러스 같아.
네.
<laughs>
무슨 주, 네.
바보병, 바보병.
바보병.
우리나라 언론이 계속해서 오보를 내는 게 무슨 중독 걸린 것처럼 계속 오보를 내고 있고.
아, 우리나라 오보율은 너무 심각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네.
뭐 이거는 이제, 어, 언론개혁을 이제 많은 분들이 부르짖고 계신데, 그거 진짜 몇 개 언론사 진짜 없어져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지구상에서 없어져야 될 것 같아요.
네.
암덩어리, 암덩어리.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그 돌마고도 저도 어제 갔다 왔지만은 그런 곳에 해직된 기자분들이 굉장히 실력 좋은 기자분들이 대거 해직이 됐기 때문에 네, 사실상 실력도 없는 사람들이 거기 남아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질러지는 참상이잖아요.
네, 어제도 했었죠. 아유, 그럼요. 예. 예.
근데 그런 거가 뭐 사실 일본도 별반 다르지 않다.
아,
음.
그런 걸 또 보여주는.
김세의 같은 애들이 기자하면 뭐 얘기 다 했지 뭐. <laughs> 아, 우, 우리 아들도 받아쓰기 맨날 백 점 받아오는데 나중에 기자나 시켜야겠다.
맞아. 그렇구나.
<laughs> 나도 control copy control V 정도는 잘하는데 나도 기자 한번 해볼까?
음,
이 뭡니까 이게 진짜 쪽팔리게. 그 예전에 일제시대 때도 우리나라 기자들 기자 정신이 있었잖아요. 뭐 무슨 지금은 완전 마탱이 같지만 그때 당시 동아일보 기자들 그 손기정 그 일장기 삭제 사건 이런 거 그런 거 보면 그런 게 진짜 기자 정신 아닙니까?
네.
아무리 칼진 자가 흔든다 하더라도 붙인 자의 영혼을 가를 수 없다. 그런 사초 정신이랑 기자 정신이 있어야 되는데, 아, 요즘은 완전히 변질을 떠나서 완전히 그냥 썩어 문드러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와이티엔에서도 이제 네티즌들이 워낙 난리니까 그거에 대해서 반론을 하긴 했어요.
난리 나지.
변명을 내놓긴 했는데 미국에 파견된 기자가 그거를 보내준 걸 그대로 썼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걸 왜 그대로 썼다는 게 변명이 돼요?
그 더 웃긴 거 아니야?
난 그것도 웃긴데?
더 웃긴 거 아니야?
그게 변명이 되는 것도 웃긴데 그게
네.
네.
더 말도 안 되는 게 그럼 거기 간 사람이 가스라인을 그냥 송유관이라고 번역할 정도로 막 영어에 대해서 아무런 지식이 전무한 사람을 파견 보냈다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언어가 안 되는 사람 파견 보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유능한 사람 다 잘라버렸다는 거가 그냥 다 드러나는 거죠.
아니면 인사 시스템에 완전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음.
네, 엄청나게 문제가 있는 거죠.
아니면 뭐 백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낙하산으로 내려와가지고 <laughs> 가스라인.
어디 가고 싶어? 저는 미국이요.
어.
그럼 가. <laughs> 자, 뭐라 그랬어?
가스라인이요? 어, 송유관? <laughs> 아 그래 알았어. Control copy control V control copy control V. 아이 비용신들 진짜 웃기지도 않습니다 진짜. 그러니 사람들이 언론에 대해서 신뢰를 하겠습니까? 예, 우리가 지난 이명박근혜 정부를 살아오면서 제일 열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언론 적폐잖아요. 언론 적폐.
네.
언론이 자꾸 왜곡하고 약자들을 탄압하는데 앞장서고 선봉장이 돼서 나팔수지 나팔수, 정권의 나팔수 역할을 했잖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뭐 돌마고도 열심히 하고 계시는 거고, 그럼 각종 언론에 대해서도 그 적폐가 청산되면서 개혁이 일어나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높아지는 건데 아직 정신 못 차린 것 같아요. 자꾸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에는 정부 발목 잡게 하는 겁니다.
음.
이딴 식이. 그리고 국격 떨어뜨리고 있고요. 해외 나가 계신 교민들은 얼마나 마음 아프겠어요. 현지에서 야 너네 나라 통신사는 그 가스라인을 아유 진짜 <laughs> 송유관이라 그랬다며 막 이러면서 <laughs> 웃기지도 않은 얘기예요 진짜. 아유 진짜 우프입니다 우퍼.
사실 두 나라가 어, 언론을 어, 완전히 막 망가뜨려 놓- 놓은 거에 대해서 두 나라가 너무 닮아있다.
네. 네. 그렇죠.
그런 걸 보여준 사례인 것 같고, 이런 점에 대해서 두 나라가 여러 국민들과 외부, 심지어 외신까지도 나서서 하는 비판에 대해서 한번 수- 심사숙고를 해보고 이걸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 어, 대안책을 마련을 하는데 집중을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아, 그래도 한편으로 우리나라 국민들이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게 일 년 전 일이긴 하지만 그 촛불 있잖아요. 그 힘으로 결국에는 그 적폐의 상징이었던 박근혜를 끌어내렸잖아요. 근데 일본 아직도 극우가 지금 정권을 잡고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 참 대단하다. 그런 생각 듭니다.
<laughs> 네.
일본에까지 영향 미치지 마시고 어, 김장겸 빨리 사퇴하시고, 네.
네. <laughs> 고대영도 사퇴하시고, 예, 고영주도 빨리 나오고,
고대영 사퇴하시고, 네.
음.
예, 그렇게 돼야 될 것 같네요.
청와대에서 어, 그거에 대한 유감을 표명을 했고, 미국에서도 미국 언론하고 어, 백악관에서도 시, 지금 국제사회의 공조를 훼손하는 일이고 삼국의 신뢰에 금가는 행동이다라고 강경한 자세로 나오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정확하게 뭘 오버했는지를 보면은 어, 아베가 정상회담에서 그런 얘기를 했대요. 우리나라가 팔백만 달러를 북한에 인도적으로 지원해주는 거, 그게 좋은 어, 생각인 것 같다고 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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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거에 대해서 트럼프가 호응을 했대요.
네. 음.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짧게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다, 다 좋다.
네.
뭐, 그 나쁘지 않다. 나쁘다고 얘기한 건 없는 거네, 결국엔.
네.
예.
완전 아- 안 된다고 얘기한 적 없대요. 그냥 그럴 수도 있겠다.
그렇죠. 예.
이러고 그냥 한마 짧게 하고 넘어갔대요. 그냥 다른 얘기로.
네. 네.
근데 그걸 일본 언론은 어, 화를 냈다고 보도를 한 거예요.
아, 트럼프가
네. 트럼프가 화를 내면서 그거를 반대했다.
그,
빡쳤다.
네.
그분은 늘 표정이 화가 나 있잖아요, 뭔가.
그 화가 많은 사람이야. 얼굴 보면은
<laughs>
네.
얼굴이 좀 이렇게 화가 많이 난 상이고 자체가.
그것만 보고.
네.
뭐 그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일부러 오보를 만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네.
그게 그렇게 오해할 수밖에 없는 거가 트럼프가 되게 좀 이상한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사람들이.
네. 전 세계적으로 또, 예, 그런 이미지가 있죠.
네. 네. <laughs> 그런데 그거, 그걸 너무 이용한 것 같은 게, 어, 트럼프가 그런 인도적인 차원에서 하는 행동에 대해서 반대하는 거를, 그러니까 화를 내버리면은 사실 이게 정상회담이잖아요.
<laughs> 예. 네.
나라의 대표들이 와서 얘기를 하는 정상회담이라는 되게 공식적인 자리에서 화를 낸다는 거는 외교적으로 엄청난 행동이거든요, 사실.
네. 결례죠.
네.
결례죠.
엄청나게 결례이고 기존에 막 이 트럼프가 화를 내거나 막 했었던 거는 대부분 백악관에서 혼자 쇼, 쇼하는 식으로 기자들한테 화를 낸다거나 그 기자들이 찍고 있는 와중에 연설하는 도중에 화를 낸다든가 그런.
그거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우리나라 문재인 대통령을 완전히, 예.
네. 우리, 우리나라 문, 네, 그게 문제죠. 우리나라 문재인 대통령이 뭔가 굉장히 심기를 불편하게 하는 그런 거를 굳이 얘기한 것처럼 그렇게 이상한 그림을 만들어버린 거잖아요.
예. 그리고 우리나라가 되게 약소국 같이 보이잖아.
네.
근데 역으로 사실이 지금 드러났으니까 보이는 거지만 저는 꼭 일본이 알아서 긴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네.
그러니까 뭔가 어, 쟤 화났나? <laughs> 약간 이렇게.
저희는 청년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잘 모를 수 있지만은 전통적이라고 할까?
네네.
원래 이런 정상회담에서 하는 내용 자체는 외부로 공개되질 않아요.
그렇죠.
음,
그러네요, 진짜.
네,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언론이 보호해주는 게 있어요.
음.
그런데 특종을 노리고 일부러 좀 과격하게 그걸 까발리는 경우는 있지만은 그게 좀 도를 넘어버린 거죠.
네.
네, 그래서 사실 그 금기 같은 건데 그거를 좀 너무 욕심을 내버려서 네, 그게 완전히 다 이상해져.
음. 선을 넘었다. 어.
사실과도 동떨어진 내용이 일본 정부 소식통을 인용해 계속 보도되고 있는 점에 대해 강한 유감을 표명, 표명하며 이 같은 행태가 한일 간의 우호적 관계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음을 우려하는 바입니다.
언론의 오보 중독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언론의 오보 난리였었죠?
네.
아, 한 줄을 그냥 뜨겁게 달궜죠.
네.
음,
예, 구글 번역기 돌리는 통신사.
네, 아, 일단 그 얘기 앞서서 일단 어제 일부터 얘기를 해보면은요.
네. 제가 너무 흥분했죠?
네.
<laughs>
이제 그 한미일 삼, 삼국 그 정상회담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미국, 일본, 한국 이렇게 세 삼국이 정상회담을 했는데 여기서 무슨 얘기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뭐 관심이 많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일본 언론이 되게 잘못된 보도로 문제를 만들었고 오늘 아침에 그런 식이었거든요.
네. 실제로 문재인 대통령을 만났을 때 살살 녹았잖아요. 진짜.
네, 그렇죠.
갑자기 이미지가 그냥 성격 좋은 이웃집 아저씨처럼 돼버리더라고, 트럼프도.
음.
네. 그 백악관 내부에서 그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팬클럽이 <laughs> 생겼을, 생겼다는 얘기도 돌 정도로 네, 어, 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혼자 있을 때야 뭐 에스엔에스 상이나 혼자 있을 때야 이런저런 얘기 막 본인의 속, 솔직한 감정을 나타내면 안 되지만 그런 걸 나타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마치 상대방 정상을 무시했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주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표현하자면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편견을 이용한 거죠.
네.
그러니까 트럼프가 자주 화를 내는 사람이라는 편견을
음. 그 트럼프는 저 정도 일을 하고도 남을 사람이다. 뭐 이런 식으로.
네, 네.
음.
그런기 때문에 이 트럼프에 대해서도 어, 깎아내리 버린 거고.
예, 트럼프 깎아내리는 건 깎아내리는 건데